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오일 목요일 예심 찾기. 오늘 가족 예배 드릴 말씀 요한복음 십칠 장을 묵상하였다. 한 절 한 절 다 가슴에 품어야 할 만큼 소중하고 고귀한 말씀들이다. 왜 초신자에게 가장 먼저 요한복음을 읽으라고 권면하는지 알겠다. 퇴직하기 오 년 전부터 연봉이 오르며 살만하다 느껴졌다. 맘몬은 교묘해서 궁핍할 때는 궁핍해서 하나님을 오해하게 하고 여유가 있어지면 살만해서 영적 졸음에 들어가게 한다. 언제 어느새 내가 하나님에게서 멀어졌는지도 모르게 하나님에게서 조금 떠나 있었음을 다윗의 어려움을 통해서 깨닫게 되었다. 사단은 가장 먼저 물질을 공격한다. 믿음이 어릴 때는 물질로 인해 하나님을 원망하며 불평불만하다가 죽음에 이르는 병에 이른다. 그러나 이제 조금 믿음이 성장하였다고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리게 된다. 이것이 또한 은혜임을 깨닫는다. 말씀을 붙들고 힘겹게 걸어온 발자취, 동역자의 기도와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었기에 지금 이만큼 이 자리에 있음을 고백한다. 기도의 동역자를 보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였더니 가까운 곳에 영권 강한 기도의 동역자를 보내주시고 함께 돌보아야 할 갓 태어난 영혼도 붙여주시고 인근 교회에 젊은 의욕 넘치는 목사님도 부임하게 해주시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한다. 변화가 더디고 더디고 더딘 갑갑한 배우자가 옆에 있어 힘들지만 지금이 하나님이 주신 가장 평화로울 때임을 깨닫고 깨어 기도할 기회를 허락하심에 감사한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